나무 불타부중 강림법회 나무 달마부중 강림법회 나무 승가부중 강림법회 보 소청진원 나무 보보제리 거리다리 나탕하다야 나무 보보제리 가리다리 나탕하다야 나무 보보제리 가리다리 나탕하다야 악유 삼보대 성자 종진정계 흥대비운 비신연신 보신운어 삼천세계 무법설법 쇠법부 팔만질록에 종종 방편지문도망망 사계지중 유국의 수여 공곡지정성 무원부종약 징담진월 시사바세계 남섬부주동양 대한민국 경기도 광주시 퇴촌면 원당리 불관산하금천사 청정수월지도 원화금차 지극지정성 천일다라니 대정진기도 일차 백일기도 회양 발원제자 각각 등보체 금천사 시외 하번대중 출가사문 비구 비구니 성신사 청신녀 동남동녀 사사시주 백의단월 등 각각 등보체 금천사 도량내 일년연등기도 인등기도 원불 봉황기도 천일다라니 대정진기도 동참 발원제자 등 각각 등보체금천사 대웅전 보건불사 개금불사 탱화불사 동참 발원제자 등 각각 등보 어체 이차 인연공덕 이차 발원 기도 공양의 배연불 축원 사경독경 회영공덕으로 각기 사대강건 육군 청정 신무일체 병고행난 사백사병 영희소멸 관제구설 삼재팔난일체장난 화장장난 영희소멸 처처의 재수대통 불법문중 세세생생 신신경고 영불태전 참선자 흑단동로 하두순일 속불해명 속성정각연불자 삼매현존 강경자 해안동투물리통달 유통교회 전법도세 기도자 기도원력 원만성취 참회자 업장소멸 불법문중 세세생생 신신경고 영불태전 우선지시 돈망생사 속불해명 속성정각 광도인천 민윤지대 에바론 이금을 금일 건설보변 정찬공양 제망중중무진 삼보자존 훈군작법 안기묘원자 우보기설 명양이해청 정웅리비주제 제체수미 건선감인 기회자강 곡조미성금병일심 선진 간청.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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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